미국 달러화의 종말은 세계 경제의 종말을 의미하는 겁니다. 미국 달러화의 종말이 있을 수가 없다. 미국 달러화의 번영까지는 아니지만 지속 가능성은 어느 정도 보장이 되어 있는 것 같다. 가장 좋은 대안으로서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해서 그 스테이블 코인을 바탕으로 해서 중앙은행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해보겠다. 그래서 미국은 가장 상대적으로 가성비가 좋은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을 해서 스테이블 코인 거래를 활성화시키면 누이 좋고 매부 좋고 하지 않겠느냐. 이게 이제 미국 트럼프 대통령의 생각이고, 세계중앙은행이 금사 모은다 그랬잖아요. 금사 모은다는 것은 달러화의 위상이 약화된다는 걸 의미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달러화의 위상이 약화되면 대한민국 원화는 상대적 가치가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원화 절상이 되거든요. 지금 천삼백칠십 원, 팔십 원 하던 게 천이백 원, 천백 원, 천 원, 구백 원대로 뚝뚝뚝 떨어진다고 가정을 해보시면 트럼프 대통령의 달러화의 위상 강화 정책이 지금 어느 시점에 와 있는지 여러분들이 대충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람 죽으라는 법 없다고 미국이 살아날, 소생할 수 있는 길이 하나가 만들어졌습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에이아이 산업에 전격적으로 투자하는 거였습니다. 인디애나주의 아마존이 거대한 데이터 센터를 짓고 있고, 앞으로 세계 시장에서 미국의 데이터 센터의 시장 점유율이 육십오 퍼센트 또는 육십칠 퍼센트로 가야 된다라고 막 믿고 있는데, 에, 유럽이 한 이십 퍼센트대 중후반대고요. 그 다음에 중국 같은 경우에는 한 자릿수 십 퍼센트 안팎의 그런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트럼프 대통령 생각에 미국 달러화를 약세로 가져가게 되면, 또 금리를 떨어뜨리게 되면 다른 나라의 통화 가치가 올라가 버리니까 미국산 제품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게 되고 미국의 빚을 갚을 수 있는 기회가 더 늘어나고, 왜 옛날엔 천삼백칠십 원 줘야지 일 달러 받는데 이제 팔백 원만 주면 일 달러 받으니까 빚 청산하기는 좋잖아요. 상대적으로 놓고 봤을 때. 그런 관점이 하나가 존재한다는 걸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유로와 위안화가 세계중앙은행부터 러브콜을 받는다고 하는데, 이 기사를 쓰신 기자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달러화의 위상은 흔들릴지라도 기축통화로서의 지위는 변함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금에 대한 생각을 여러분께서 한번 정리를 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금은 대체재로서의 역할에 충실할 수 있으니 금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니까 금값은 뛴다. 근데 파생상품, 선물 옵션 시장에서 자주 쓰는 전문 용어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normal backwardation이라는 것과 contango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contango라고 하는 단어는 뭐냐면 초기에는 현물 가격보다 낮게 책정돼 있다가 시간이 가면 갈수록 현물 가격에 수렴해가는 그 가격을 우리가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미국 달러화의 위상 약화 강화의 이야기를 할 때 필요한 논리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달러화는 과연 스위스 프랑이나 위안화나 유로화나 파운드화가 대체할 수 있을까라는 이제 질문을 또 해야 되겠죠. 금을 포함해서. 이제 그렇게 되면 제가 학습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미국의 결제 통화로서의 스위프트 코드를 사용하고 있는 게 전체 시장에서 한 육십칠 퍼센트 되고 유럽 쪽이 이십오 퍼센트 되고 나머지가 이제 중국 위안화 정도 된다라고 제가 학습 시간에 말씀을 드렸거든요. 이제 그 의미를 놓고 보면 결국 기축통화라고 하는 것은 빚이 많다고 해서 안 되고 빚이 적다고 해서 되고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일본도 어, 지디피 대비 국가 부채가 이백육십 퍼센트를 넘는다고 하거든요. 그럼 이게 뭐 무슨 문제인데 자꾸 이렇게 호들갑들이냐라고 하실 수 있잖아요. 미국의 달러화 가치가 떨어지게 되면 채권 시장에서 미국 연준이 채권을 발행해서 달러를 사서 뿌렸는데 너무 많이 뿌리다 보니까 달러의 가치는 바닥이 되고 시티뱅크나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 갚아야 될 이자 비용은 늘어나고, 그러니까 이게 이제, 어, 진퇴양난이죠. 그렇게 놓고 보면 결국 미래의 화폐 또는 가치 또는 결제 수단으로서의 기능, 이런 모든 것들이 달러를 능가할 수 있는 게 지금 현재는 존재하지 않는다. 질문이 있습니다. 뭐죠? 스테이블 코인은 다르지 않습니까? 스테이블 코인을 많이 가지고 있으면 나중에 비트코인이나 알트코인 또는 이더리움 같은 코인 회사에 들어가 있는 높은 가격의 암호화폐 수준으로 도달하지 않겠습니까? 라고 생각하실 것 같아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 논리가 왜 일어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여러분들께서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면 미국 달러와의 위상 약화에 금이나 암호화폐나 다른 부동산 자산들이 개입해서 금융시장의 안정을 도모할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것 같다. 저는 그렇게 보고요. 그래서 달러화를 대체할 수 있는 통화도 존재하지 않는다. 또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러면 위안화는 뭐고 유로화는 뭐냐? 한번 해보는 거 아니겠는가? 스위프트 코드가 육십칠 퍼센트 달러화로 결제가 되고 중국 위안화 결제되는 스위프트 코드는 십 퍼센트대 초후 중반이거든요. 그러니까 아직까지 미국이 유럽과 힘만 합친다 그러면 유럽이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되니까 전체 결제 통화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미국 달러화로 이루어지는 겁니다. 근데 이 가치를 떨어뜨린다고? 그러면 누가 좋을까요? 미국이 좋을까요? 신흥국이 좋을까요? 일 달러에 천삼백 원 하던 것을 일 달러에 천 원으로 하면 한국 국민에게 좋을까요? 미국 국민에게 좋을까요? 여러분들 한번 금방 생각을 해보시면 어떻겠습니까? 예를 들어 드릴게요. 미국 달러화가 계속해서 가치가 떨어지고 있는데, 그럼 이 가치가 떨어지니까 얘는 버리고 상대적으로 안정한 중국 위안화, 일본 중앙은행의 환차익, 한국은행의 환차익을 쭉 열거를 했다고 한번 가정을 해보십시오. 그러면 제가 볼 때는 어느 게 제일 중요하게 여러분들께서 생각을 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이 가운데서 미국 달러화의 종말은 세계 경제의 종말을 의미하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그래서 미국 달러화의 종말이 있을 수가 없다 라는 것을 다시 한번 제가 강조하기 위해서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고요. 중앙은행이 금 매입을 하는 이유는 만약의 사태의 contingency plan으로 비상계획으로 사놓는 비축하는 게 아니겠는가 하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미국은 그런 것도 다 필요 없고 가장 상대적으로 가성비가 좋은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을 해서 유에스디, 유에스디씨로 하여금 스테이블 코인 거래를 활성화시키면 누이 좋고 매부 좋고 하지 않겠느냐. 이게 이제 미국 트럼프 대통령의 생각이고, 거기에 자기 가족들의 기업들도 암호화폐 시장에 뛰어들게 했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금 선호도가 뭐 특별하게 생겨서 세계은행들이 막 끌고 모은다 이게 아니고, 시대의 흐름에 비추어서 놓고 볼 때 앞으로 점점점 미국 달러화보다는 현금 지폐, 그러니까 우리가 만질 수 있는 tangible한 그런 미국 달러보다는 untangible 또는 intangible 하지만 항상 그 내가 가지고 있는 자산의 가치를 내 몸에 붙어서 다니는 그러한 방식 또는 메커니즘도 존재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독립적인 싱크탱크죠. 공식통화 및 금융기관 포럼에서 지난 삼월에서 오월 전 세계 칠십다섯 개의 중앙은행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는데 세 곳 중 한, 한 곳이, 그러니까 삼십삼 퍼센트죠. 향후 일, 이 년 내 금 보유량을 늘릴 것이다 라고 답을 했답니다. 그렇지만 작년 가장 선호되었던 달러는 올해 칠 위로 떨어졌다고 합니다. 이런 현상이 왜 일어날까요? 어, 달러가 보다는 스테이블 코인이 더 유효할 수도 있고, 그죠? 어, 그래서 여러 가지 다른 대안들이 나오기 시작을 했다는 겁니다. 스테이블 코인이 하는 역할을 놓고 보면 미국이 씨비디씨로 가지 않고 연방준비은행에 각자 기관들에서 발행할 수 있는 미국 달러와 일 대일로 교환될 수 있는 그런 화폐에 관심을 가지기 때문에 스테이블 코인이 많은 사람들의 주목을 끌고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되고, 스테이블 코인 자체는 투자 자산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다. 그냥 달러와 일 대일로 교환되는 디지털 큐알코드다 또는 디지털 바코드다 정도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고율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칠월 구일 이후부터 하겠다고 큰 소리를 빵 쳤는데, 이란 이스라엘 전쟁이 빵 터지면서 사람들 생각이 오 이거 뭐지? 라고 이제 좀 혼선이 온 것 같아요. 이거 계획대로 가는 거야 안 되는 거야? 뭐 이런 질문도 나오실 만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금이라고 하는 게 미국 켄터키 녹스빌에 한 팔천백 톤 정도 비축이 돼 있다. 그 이 차 세계대전 끝나고 난 다음에 리스해 줬던 거, 렌트해 줬던 거, 그 대금을 전부 금으로 다 받았거든요. 이제 그 부분이 아직도 미국의 전통에 남아있고, 또 하나는 늘 어떤 기업이 성장하고 흥하고 망하는 데 있어서 핵심은 사람입니다. 휴먼 리소스입니다. 근데 이 휴먼 리소스 측면을 놓고 봤을 때도 어, 미국과 한국 그리고 일본의 어떤 감정선이 각각 다르잖아요. 그죠? 이 감정선들이 어떤 역할을 할지가 중요한 인계철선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어, 트럼프 대통령이 생각하고 있는 달러화의 약세, 기축통화의 지위의 약화 심각한 것 같고요. 조금이라도 도와줄 생각이 있으면 미국의 영주권을 갖고 있던 시민권을 갖고 있는 외국인이었다면 과거에 한때 조금 더 미국 투자에 적극적이었으면 좋겠다, 이 이야기를 트럼프 대통령이 계속해서 메시지로 던지고 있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로화냐 아니면 파운드화냐 아니면 스위스 프랑이냐를 놓고 봤을 때 어느 것도 대체할 수 있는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대세가 금이냐라는 질문을 하시면 그렇지 않습니다. 그럼 대세가 뭐냐? 저는 스테이블 코인과 디지털 화폐 기술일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어, 트럼프 대통령이 쓰고 있는 관세 정책은 거치죠. 속내는 달러화의 위상 강화. 근데 이 위상 강화를 하는데 만약에 안 된다면 위기관리 프로그램으로 금을, 은을, 비트코인을, 그다음에 어떤 알트코인이나 밈코인을 이제 이런 식으로 자꾸 이제 이 스토리를 만들어 가게 되는 겁니다. 그런 점에서 놓고 보면 미국이 조금은 스마트한 것 같아요. 누구보다? 중국보다. 왜? 중국은 덩치 크죠? 아, 미국도 덩치 크죠. 근데 중국 정부보다도 미국이 한 발 앞서서 큐알코드를 이용한 거래가 활성하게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월마트나 타겟이나 아마존이나 미국의 글로벌 브랜드 기업들이 각각이 암호화폐를 찍어내고 만들어낸다고 하니까 출판사는 신이 났겠죠. 어, 조폐공사 같은 데서는. 근데 저는 그렇게 썩 바람직한 전략은 아닌 것 같아요. 왜? 미국 달러화의 위상을 강화하는 것은 미국 경제와 미국 정치가 안정적인 균형을 잡고 간다는 의미를 하거든요. 근데 지금 트럼프 대통령의 많은 경제 정책들, 그리고 좌충우돌하고 있는 이란과의 전쟁 과정에서 보여준 하나의 리더십에는 커다란 문제가 있는 것 같이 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성적으로 풀어야 될 문제가 있고 정량적으로 풀어야 될 문제가 있는데, 오늘 여러분에게 유튜브 방송을 하면서 제가 느끼는 거는 여러분들에게는 정성적인 분석이 오히려 더 맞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요. 여러분께 한번 간단하게 소개를 시켜볼까 합니다. 정성적인 분석이라고 하는 건 수학 쓰지 않는 겁니다. 그냥 직관과 논리, 명제를 통해서 입증하고 증거하는 방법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국 달러화의 위상이 약화되고 있는 것은 앞에서 리즈 트러스 영국 총리와 이천이십이 년 구월 비슷한 정책을 하고 있으면서 재정 수익에 대한 내용이 없이 오히려 감세법안을 통해서 세금 깎아주게 되면 다른 파급 효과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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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이 발생을 하는데, 그 파급 효과의 내부 내용을 들여다보면 대개 다 네거티브한 거지 포지티브한 것은 없더라. 그러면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거는 어, 미국 달러화의 위상을 굳이 지키려고 금사 모으고 로봇 청소기 사고 할 필요가 있겠느냐, 이제 이 생각이 저는 듭니다. 그럼 뒤에 숨어 있는 뜻은 뭘까? 기축통화 위상을 강화하라고. 그래서 제가 스티브 미란의 보고서를 다시 한번 열심히 읽어봤습니다. 도대체 무슨 타겟이 뭘까? 숨겨진 타겟은 보이지가 않아요. 워낙 이렇게 꼭꼭 숨겨놔서 그런지 몰라도.
그래서 여러분들께 지금 당장 유로와 파운드와 스위스 프랑이 미국 달러화를 대체할 만한가? 불가능. 그 다음에 미국에 있는 달러와 미국 달러화를 공격하기 위해서 코인을 만들게 되면 이 역시 미국의 달러화를 보호해 줄 수 있는 전쟁 도움이 만들어질 수 있을까? 간단하게 답을 드리면 안 됩니다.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 왜 어렵다고 생각되느냐? 트럼프 대통령의 성품상 예를 들면은 미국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경제적인 파워, 소프트 파워라고 하죠. 그리고 군사력, 하드 파워라고 하죠. 이 소프트 파워와 하드 파워를 묶으면 소위 우리가 하버드 대학 조셉 나이 교수가 말하는 스마트 파워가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삼성하고 현대기아차하고 도저히 물과 기름 같아서 섞이지 못할 회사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지만, 만에 하나 삼성이 에스케이라든지 다른 기업들을 재정적으로 도와서 인수합병할 수 있는 기회도 엿볼 수가 있다고 하면 여러분 생각이 좀 바뀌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러면 어, 트럼프 대통령이 갖고 있는 이런 그 미국 달러와의 기축통화에 가장 마중물로 쓸 수 있는 게 바로 유에스디씨, 유에스디티인 것 같다. 그렇게 이제 결론이 내려지는 겁니다. 이렇게 결론이 딱 내려지면 나머지 부분이 있잖아요. 금 진짜 소중합니까? 이제 이런 질문을 하실 필요가 없는 거예요. 금은 시티가 이십오 퍼센트 빠진다고 했지만 빠져야 빠지는 거고, 그죠? 어떻게 될지는 저는 자세히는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또 섭섭하실 것 같아서 금 가격이 그렇게 급격하게 요동치는 일은 없을 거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충분히 아, 이 정도면 내가 아, 조금 손해는 봤지만 그러니까 최고점 대비 빠져나와도 큰 문제가 없겠구나. 중앙은행이 금을 많이 가지고 있었는데 금 가격이 떨어지니까 중앙은행은 비상이 걸렸더라. 왜? 금 가격 떨어졌으니까 이 외환 보유고는 빚을 떠안고 있었던 의미가 되잖아요. 미국 대신해서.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여러분이 이해를 하시면 조금 더 금에 대한 선호도가 왜 높아지는지, 미래의 글로벌 화폐 질서는 미국 달러화의 재정 적자의 취약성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의 신뢰를 잃을 가능성이 있으니 앞으로 오늘처럼 소회의 강당에 모여서 의결하고 청문회 하도록 하자, 이렇게 합의하시면 저는 될 것 같아요. 이제 그런 문제를 놓고 우리가 아, 미국의 이번 이란 이스라엘 또 이스라엘 이란 사태를 풀려고 했던지, 또 앞으로 어, 한국과의 교섭, 무역 교섭을 통해서 무엇을 요구할지에 대해서 어떻게 우리는 준비하고 있어야 될지에 대한 해답은 사실상 유로 국가와 무역협정, 일본과 유럽협정, 영국과 유럽협정을 하는 그 순서에 따라서 놓고 보면 우리나라의 순서, 경우의 수가 네 번째, 다섯 번째인 것 같다. 그러면 한국은 미국에다가 우리가 이렇게 비중 있는 국가다라는 걸 인정받을 수 있는 건가? 저는 그런 거는 조금 네거티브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미국의 도움을 받고 또는 안 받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뭐라고 표현해 드리면 될까요? 미국의 달러화의 위상은 절대 무너질 수 없는 대마불사의 하나의 화폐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큰 걱정하지 마시고 미국 달러화를 써야 됩니까? 아니면 한국으로 바꿔야 됩니까? 막 이런 말씀들 하시잖아요. 수백억, 수천억, 수십억 달러가 아니면 그런 걱정 안 하셔도 저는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예, 금이 대체할 수 없고 암호화폐가 대체할 수 없고 프랑, 유로, 파운드, 위안화가 미국 달러화를 대체할 수 없기 때문에. 왜? 세계 아이엠에프의 통계를 봐도 그렇고 월드뱅크의 통계를 봐도 그렇고 미국의 경제 성장률이 이 퍼센트대 계속이 진행된다면 중국은 오 퍼센트로 쓰여 있는데 대부분 짐작하시다시피 미국이 오 퍼센트 그러면 중국은 한 삼 점 오 뭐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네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한번 중국 위안화의 절상 문제 그리고 달러화의 절상 문제도 같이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모르겠습니다. 중국이 천구백팔십오 년 프라자 합의 때처럼 미국의 말을 들어줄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안 들어줄 것 같거든요. 그러면 왜 이렇게 피곤한 싸움들을 계속 하려고 그러죠? 그게 여러분들께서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될 문제 같아요. 미국과 중국이 합치면 세계 경제가 엄청나게 폭발할 수가 있는데 왜 서로 으르렁거리고 할까? 패권 다툼이라고 했지 않냐? 알고 있습니다. 패권 다툼이라는 게. 근데 경제 패권과 정치적 패권과 군사적 패권은 다를 수가 있거든요. 동시다발적으로 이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변수들에 대해서 어, 금을 사야 되냐 말아야 되냐 또 질문을 바로 하실 것 같아요. 사셔도 되고 안 사셔도 됩니다. 사셔도 된다는 말씀은 그러니까 뭐 뭐 해도 이때 도자가 붙는 의미는 상관이 없다, 큰 상관이 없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무엇이 큰 상관이 없냐? 달러화는 앞으로 기축통화 지위로서의 뭐 종말이다까지는 아니지만 그래서 조정 과정은 거쳐야 되기 때문에 당분간 달러화의 상대적 가치는 떨어지고 신흥국가의, 한국 같은 신흥국가의 가치는, 원화 가치는 이제 올라가게 된다. 그러면 지금 천삼백 원대 있던 게 천이백 원대로, 천이백 원일 때 천백 원으로 연말쯤 되면서 가져간다면 이건 이제 문제가 커지는 겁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의도가 하나씩 하나씩 단계별로 이루어져 간다는 걸 의미하기 때문에 미국은 한국 경제를 보고 봐라, 저렇게 열심히 우리의 샘플 역할을 하는 국가도 있지 않냐 그러면서 자랑도 하고 사례도 들고 다른 많은 국가들을 설득하려 들 수도 있다는 것 같습니다. 어, 정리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요즘 음, 뉴욕타임즈나 아, 미국의 일간지 또 영국의 일간지 파이낸셜 타임즈 같은 것을 읽으면 달러의 기축통화 위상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달러를 대체할 수 있는 통화가 있느냐? 없습니다. 금은 되지 않느냐? 되지 못합니다. 왜? 금은 정량적인 것이지 정성적인 게 아닙니다. 정성적인 거라는 건 뭐냐면 수학으로 문제를 풀지 않고 논리로 해석하는 것을 우리가 정, 정성적이라고 표현하거든요. 그런 관점에서 놓고 보면 우리가 정량적인 분석보다는 정성적인 분석을 해보는 게 더 그 직관적인 능력을 배양하는 중요한 단계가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미 정부에서 비트코인의 대출 자산으로 어, 인정하겠다. 그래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대출 자산으로 인정하겠다는 말은 뭐죠? 금리 받겠다는 거잖아요. 지금 금리 인정이 돼 있습니까? 안 돼 있습니까? 지금 안 돼 있거든요. 제가 아는 한 안 돼 있어요. 그러니까 돈을 빌려주고 보상 차원에서 금리를 적용해서 돈을 받아라. 이게 지금 미국에서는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허용이 안 된다고요. 근데 이게 허용이 될 가능성이 이제 높겠죠. 좀 조금 더 갈수록, 시간이 갈수록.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도 비트코인, 암호화폐는 저, 저 이더리움만큼은 사놓으셔라. 자산으로 생각하시고 그 말씀을 드렸고, 금보다도 더 유리하죠. 예, 금은 현물로 들고 있어야 되고 눈에 보이는 거니까. 물론 뭐 금 선물 사실 수 있고 금 관련된 음, 선물 옵션 시장에서 상품 종류를 고르셔서 이티에프를 사시든지 아니면 개인 투자를 하시든지 하실 수가 있으니까 그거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기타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릴 수 있는 다른 음, 최근에 뭐 경제적 업데이트 시켜드릴 내용은 없을 것 같습니다. 요약해드리면 중앙은행이 금을 사모으는 것은 달러화의 가치가 떨어지고 있기 때문이다. 달러화의 가치가 떨어진 배경에는 이천이십이 년 구월 영국 리스 트러스 총리가 재무장관하고 어떤 행동을 했는지를 들여다보시면 거기에 답이 있는 것 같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그렇다 그러면 이제 앞으로 암호화폐 시장의 규모가 어느 정도 커질 것인가의 질문이 하나 남아있고, 또 다른 하나의 문제는 암호화폐가 과연 risky하지 않고 위험하지 않고 언제든지 돈을 빼내고 또 입금시킬 수 있는 시스템으로 가려고 하면 도대체 법안들이 몇 개가 나와야 될까, 이런 생각들을 해봐야 되는 시점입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는 것을 삼성이나 엘지나 현대 같은 대기업군에서는 저는 할 수 있다고 보여지거든요. 근데 미국이 워낙 강하게 한국 너마저도 이럴 가능성이 있어서 당분간은 우리가 어, 비트코인, 금과 은 관계와 현금 캐시의 관계를, 삼각관계를 잘 들여다보면 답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삼각관계 중에 하나가 분명한 거 하나는 달러는 절대 남을 배신하지 않는다. 배반하지 않는다. 근데 단지 배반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다. 뭐 이렇게 평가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배반한다라고도 평가하실 수도 있습니다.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미국 달러화에 대한 많은 국가들의 사랑은 계속될 수밖에 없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금에 대한 세계중앙은행이 보유량을 늘어나는 것은 만일의 사태에 대비하기 위한 하나의 전략적 행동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금에 대한 기축통화 지위를 노리고 유럽에 있는 은행에다가 무슨 뒷조사를 한다거나 그러지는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미국 달러화의 번영까지는 아니지만 지속 가능성은 어느 정도 보장이 되어 있는 것 같다. 두 번째, 가장 좋은 대안으로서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해서 그 스테이블 코인을 바탕으로 해서 중앙은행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해보겠다. 따라서 지난번에 제가 학습 시간에 말씀드렸죠. 채권 시장과 주식 시장에 어느 게 투자하는 데 더 유리합니까? 라고 뉴욕타임즈에서 기사가 나와서 제가 그 말씀을 어, 드렸던 걸로 생각합니다. 누구에게 유불리를 떠나서 일단 달러화가 약세가 진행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음, 미국 달러화의 위상이 약화되고 극복하기에는 어느 정도의 일정 시간이 필요하지 않을까. 어, 여기서 말씀드리는 시간이라고 하는 것은 전쟁을 포함해서입니다. 향후에 우리가 좀 더 관심 있게 지켜봐야 될 대목이 요 대목인 것 같아요. 재정적자 규모가 계속해서 늘어날 것이냐, 미 연준이 계속해서 채권을 매입해 줄 수 있겠느냐, 트럼프 대통령과 파월 의장이 싸우기 시작을 했는데 그 싸움 덕분에 트럼프 대통령의 정치선전, 정치 외교가 기름 넣으면서 가능하겠느냐, 뭐 이런 문제들을 다 같이 우리가 테이블에 얹어놓고 말씀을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중앙은행이 금 매입을 많이 하고 있고 금 가격이 사상 최대라는 질문에 대한 답을 드리려고 했는데 이미 제가 수도 없이 여기에 대한 기본적인 말씀은 다 드렸습니다. 그리고 큰 예측을 벗어나는 결과는 나타나지 않고 있거든요. 금이 최고 수준에 가까운 매입세를 기록하면서 엄청난 선호 열풍이 불고 있다라고 하는데 저 개인적으로는 진짜 그런가? 뭐 이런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내용 정리는 이 정도로 마치고 앞으로 계속해서 저도 금 가격의 변동성 그리고 주식시장, 주요 주식시장의 어떤 변화 가능성은 물론이고 주요 싱크탱크들이 내놓는 보고서 그리고 미 월가의 청문회 장면, 여러분들 웹사이트에 가셔서 senate 닷 gov 치시면 gov 치시면 상원에서 벌어지고 있는 청문회 과정을 줌으로 다 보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살펴보시고 그것을 해독하는 데 있어서 우리 식대로 해석을 하셔야 됩니다. 절대 미국 사람들이 해석하고 전망한 것 수치를 그대로 옮겨가서는 안 된다 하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잠비에 옷 젖는다는 말도 있고 잔펀치에 쓰러진다는 말도 있습니다만 자꾸 더블유티오 이야기를 하고 달러화 이야기를 하고 관세 이야기를 하고 막 이런 모든 세상의 문제를 다 테이블에 얹어 던져놔 버리면 이거 정리하는 것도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저는 그 기간을 이, 삼 년 정도 보고 있다. 이, 삼 년 안에 과연 달러화의 위상이 어떻게 변해 있을 것이고 왜 그렇게 변할 수밖에 없는 것인지에 대해서는 제가 하나씩 하나씩 시간이 날 때마다 뭐 오프라인 학습 시간도 좋고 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과정 속에서 여러분들께서 달러화의 믿음에 대한 것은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